예향의 도시 광주. 서울에 인사동이 있다면 광주에는 예술의 거리가 있다. 도심 속에서 전통문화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명소로 안내해드립니다. 광주시 동구 예술의 거리. 거리 곳곳에 벽화, 조형물들이 전시되어 있어 예술 작품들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동부경찰서 앞에서 중앙로까지 삼백여 미터에 이르는 곳을 예술의 거리로 일컫는데요. 예술의 거리는 팔십 년대 초부터 화랑을 겸한 표구점들이 하나둘씩 들어서면서 천구백팔십칠 년 예술의 거리로 공식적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갤러리와 화방, 표구점, 골동품점, 소극장, 예술과 관련된 모든 것들이 이곳에 모여 있는데요.
이게 작동이 되네요.
예, 그렇습니다. 마, 이 물건이 예, 과거 일제시대 때 나온 것인데 지금 상태가 원만히 좋은 편입니다. 우리 저희 예술거리에서는 에, 상당히 이런 옛날 물건을 지금 많이 취급한 분이 이제 많다고 봐야겠죠.
한국의 전통 문양이 들어가 있는 다양한 종류의 소품들과 민속품들뿐만 아니라 옛날 도자기, 사십에서 오십 년 전 서책이며 벼루, 붓 등 없는 게 없습니다.
네, 이곳은 예술 작가분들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만나뵐 수 있고 그분들의 작품을 이렇게 감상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공예 전시나 또 화랑 이곳에 그런 느낌들을 받아보고 싶어서 예술의 거리에 자주 들리게 됩니다.
전시관을 찾는 사람들, 재미있게 표현된 작품에 눈을 떼지 못하는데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다양한 전시와 공연이 이루어져 많은 사람들이 예술과 친해집니다. 다양한 종류의 전시작품을 만날 수 있고 작가와의 대화의 시간이 있어 예술작품을 이해하고 알아가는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오케이. Good job.
아, 두 분 다 원빈이, 현빈이에요?
이러한 매력 때문일까요? 외지인들이나 외국인들이 광주에 오면 꼭 들리는 명소, 바로 예술의 거리인데요. 우리의 전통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서 전통 물건들을 체험해봐야겠죠? 다양한 전통 물건들과 함께 한국의 문화와 멋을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술의 거리는 시민과 수많은 관광객들에게 우리의 문화를 소개해줍니다. 전통이 흐르는 문화거리, 광주.
예술의 오세요.
거리로 오세요.